Property damage. 그러니까 뭐 때려 부숴야 되는 거죠, 이건? 때려 부숴야. <laughs> 와, 미쳤네? 야, 본격적으로 중무장을 가자, 이거야? 야, 씨, 본격적으로 중무장 가자, 이거네, 이건? 야, 다 때려 부숴, 씨. 와, 씨. Gameplay tip. Skirmish. Formation, easily avoid and ignore Molotov cocktail effect. 몰레토브 같은 거 피하기에는 skirmish mode가 낫죠? 그리고 아까 한 명 낑기고 그딴 개 같은 상황에서는 아까 차라리 skirmish 쓴 게 나을 수도 있어. 2015년. 이게 지금 일단 이탈리아에서 일어났대요. 실제 일인지 아니면은 저건지는 모르겠어. 일단 본격적으로 바꿔나? 오지마? 뭘 부숴야 되는 거지, 근데? 이거 부숴야 되는 거? 데미지 넣어야 되니까 일단 공격적으로 바꿔놓고 천천히 와. 와! 오라고! 한 팀 또 하나! 그렇지. 니네 와봐, 와봐, 와봐. 총 쏘죠? 나 pipe bomb 요쪽 던져봐. 야, 잠깐만. 야, 트럭 온다, 트럭 온다. 라켓은 어떻게 던지지? 아, 그냥 이렇게 던지는 거구나. 나 짱돌 추가해서 계속 던져봐. 계속 던져. 쟤들도 자극 됐을 거예요, 이 정도면? 아마 자극이 됐을 거야, 이거. 야, 여기다 돌 던져. 이거 돌 던져. 야, 이거 다 돌 던져. 야, 니도 어디 버틸 수 있나 보자, 씨. 나 돌. <laughs> 야, 돌 크기 보소? 무려 나를 몰아빵 낸 돌이거든, 지금? 이게? 그렇지. 일단 모여봐, 모여봐. 이건 일단 부쉈죠? Red로 됐고. 지금 쟤네들 지금 smoke bomb 쏘고 난리가 났는데, 어디 지금 내 앞에서. 뭐야, 얘네들 왜 점거 모드가 됐어? 아, 그거 하지마, 그거 하지마, 그거 하지마. 그거 하지 말고. 오케이? 자, 뒤로 가죠? 뒤로 가죠? 들어갑시다, 이러면. 들어가.
들어가자고. 얘네들은 뭐야? 우리 편 아니야? 들어가자고. 들어가서 애들 일단 때려잡고. 이렇게 돌 던져, 돌 던져, 돌 던져. 어차피 이거 부숴야 돼, 부숴야 돼. 이거 부수면 돼. 이거 부서졌죠? 저거 부수면 되죠? 들어와. 왜 자꾸 문어크를 치는데 얘네들. 아, 진짜 돌아버리겠네? 이제 뭐 부숴야 되지? <clears throat> 뭐하냐고. 뭐하냐고. 게임이 답이 없네? 그냥? 여긴 또 왜 껴? 아, 뭐하자면 움직이질 않아. 뭐야, 경찰 뭐, 여기 경찰 있어? 아이, 야, 잠깐, 일단 얘네들 잡아봐. 모랄빵대, 모랄빵대. 나오면 니네 그냥 돌 맞아야 돼? 나오면 돌땡이다. 아, 근데 45초 내에 또 뭘 부숴야 되는데? 트럭 부숴야 되나? 일단 들어갈 수 있는 애들 들어가봐. 들어갈 수 있는 애들 들어가봐. 파이프밤. 이거 부숴야 될 것 같은데, 왠지 느낌이? 와, 진짜 그냥 돌진하네? 때려 부숴, 때려 부숴, 때려 부수고. 얘 이거 파이프밤 던져봐. 야, 그냥 돌진해. 미쳤어. 잠깐만. 이거는 그러면은, 나 평화적으로 바꿔가지고, 사기 진작 한번 해주고, 사기 진작 한번 해줘야 돼요. 아, 이걸 부숴야 되는 거야? 아니, 뭘 부숴야 되는지 좀 제대로 좀 알려줘. 아니, 인간적으로 뭐. <laughs> Complete object. 이거 3개 부수면 되는 거 아니야? 잠깐만. 아까 뭐 덜 부쉈었나? 로보토미 임무예요. 오늘은. 업데이트 겹치는 것 때문에. 아까 내가 뭔가 덜 부쉈나? 나 이렇게 해놓고. 그렇지? 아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단 오고. 여기 먼저 일단 천천히 할게요. 이거 부숴.
하고, 일단 파이프 한번 던져봐. 저거 먼저 부숴야 돼, 일단. 그렇지? 아니, 업데 뜬, 아직은 안 떴어요. 그러니까 혹시 저녁에 하면 업데 뜬 거 같이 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아, 저런 식으로 되는구나. 이게 너무 직관성이 떨어져. 야, 저거 못 지키게 그냥 계속 해봐. 던져, 던져, 던져. 던져, 이 던질 수 있는 거 다 던져. 일단 다 때려 부숴봐. 이거 흩어지는 거 지금 smoke bomb 때문이죠? 일단 이거부터 때려 부숴. 나가리 됐나? 나가리 된 거겠지? 나 와봐. 일단 사기진작 써주고. 아, 지금 이거 일단 smoke bomb 때문에 아마 앞으로 못 가는 걸 거예요? 야, 너네가 그러면은 나도 이런 거 쓰면 되지. 이런 거 써봐. 그리고 지금 팀 2가 지금 너무 사기 떨어져 있으니까 사기진작 한번 써주자. 사기진작 쓰고, 야, 씨, 총 쏘는데? 그렇지? 해주고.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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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밀고 붙여, 밀어붙여, 밀어붙여. 로켓 쏴, 로켓. 야, 어떻게 들어가지 못하네? 난 들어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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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봐. 그렇지, 물밀듯 들어가서. 야, 트럭? 야, 트럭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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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왜? 야, 잠깐만, 얘네 모랄빵 난다. 아, 진짜, 씨, 미치겠네, 게임. 아니, 진짜 언제든 멋대로 움직이더만 언제든 지금 smoke bomb 안에서 지금 안 움직이면서 지금 모랄 다 깎이고 있어. 사기진작 시키면 뭐해. 들어가. 들어가서 쏘면 된다고. 무서워. 그렇지. 이거 때려 부시란 말이야.
야, 씨, 컨트롤도 개 같고. 아, 무슨 한 명만 나무에 찡기면 아무도 못 와. 사기진작 다 써주고. 아, 얘들은 또 어디 가서 또 모랄이 계속 깎여. 야, 일단 뒤로 빠져. 야, 일단 이거 나무부터 다 베고 시작을 해야 되냐? 아, 짜증나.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사람이 많다고 좋은 건 아니야. 사람이 많다고 좋은 건 아닌 것 같아. 일단 다 시대로 하고, 다 공기 태세를 바꿀게요. 오케이. 야, 니들이 좀 내가 말을 안 해도 알아서 돌을 좀 던져 봐주세요. 그렇지. 애들 모랄빵을 내. 그리고 니들 좀 앞으로 와. 나무에서 비비지 말고. 야, 계속 돌 던져. 저래야지 모랄빵 나거든? 나 모랄빵 내면서 일단 이거 조명 부수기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정 안 되면은 그냥 이런 거 던지면 돼. 너네가 이거 못 피하고 버티겠냐고. 아, 이거 세 개 부수는 거예요, 일단. 일단 이건, 오케이, 이건 부쉈어요. 일단 이건 부쉈어. 그 다음 여기죠? 여기를, 일단, 돌. 계속 돌이랑 로켓이랑 이런 거 던져봐. 아, 잠깐, 일단 빼, 일단 빼, 일단 빼, 일단 빼. 일단 빼. 빼, 빼, 빼. 지금 일단, 해서 멀리서 로켓 던져봐. 짤짤이 칩시다. 앞에 애들 모랄빵 내야 돼요. 그렇지? 얘들 지금 모랄 좀 높아. 계속, 계속, 계속 모랄빵 내봐. 그렇지, 천천히. 아, 잠깐만, 아니야. 지금 이거, 저거 연막탄 썼죠? 로보토미는 2부에 할 거예요. 가, 가, 가. 일단 들어가서. 연막탄 거의 사라졌죠? 로켓 쏴.
그치. 어떻게든 밀어내자고. 일단 여기 밀어내야 돼요. 하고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를 못 가네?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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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지금 모랄빵 났다. 뒤로 빠지라는 명령도 제대로 안 듣고, 나오라는 명령도 제대로 안 듣고, 니들이 대체 듣는 명령은 뭐야? 아니, 평소에 토요일날 패치를 해요. 그렇지, 야. 차 뒤로 빠졌을 때 일단 들어가봐. 들어가. 왜 문 앞에서 또 낑겨가지고 얘들 앞에 있어서 그런가? 잠깐만. 니들 그러면은, 얘들 일단 뒤로 밀어붙일게요. 이거 뭐 어떻게 뚫어내? 오케이, 야, 이때. 들어가. 들어가, 제발, 제발, 들어가, 이때 들어. 오케이, 일단 들어는 왔어. 일단 몇 명 들어왔어요? 지금? 아, 진짜, 씨. 참. 아, 좀 개짓거리 좀 하지 마, 진짜. 아, 미치겠네. 어쩌라고. 암만 소규모 팀이라 그래도 3년인가 2년 동안 만든 게임이 이거야? 나무에 한 명 낑기면은 막, 단체로 20명이 움직이지 못하는 게임이 3년 동안 만든 게임이야, 이게? 야, 돌 던져, 돌 던져. 씨. 모랄빵대. 돌을 던지라고! 돌 표시가 나 있는데.
아니, 이거 봐. 봐봐요. 마우스에 돌 표시가 나 있어. 이렇게 하면은 그냥 달려들어. 이게 무슨 돌 던지는 표시야. 경찰 곤봉에 뭐, 뚝배기 들이미는 거지, 이건. 오케이, 야, 일단 이거 먼저 부숴봐. 아, 경찰 돌을 던지라는 경찰 곤봉에 뚝배기를 들이밀어. 일단 모여봐. 모여봐, 제발. 그래, 제대로 좀 모여봐. 아, 야, smoke bomb이다. 일단 피해봐. <clears throat> Smoke bomb 어떻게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 아, 그 smoke bomb 좀 줄이는 거를 하나 들고 와야 되나? 그거 들고 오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지금 smoke bomb이 너무 길어요. 일단 던져봐. 위쪽에서 계속 던져봐. 애들 모랄빵 내. 봐봐, 얘들 모랄빵 났어. 야, 이때다. 야, 일단 잠깐 진입하려고 해봐. 오케이, 야, 모랄빵 지금 푹푹 나오고 있죠? 모여봐, 모여봐, 제발. 그렇지. 야, 로켓이 애들 모랄 낮추는데 좀 꽤나 도움이 많이 되네. 로켓 써봐. 근데 우리도 지금 연막탄 때문에 지금 모랄 작살나죠? 잠깐만. 야, 우리는 이게 있어. 일단 이렇게 바꿔놓고, 우리는 일단 사기 진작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로켓 던지고, 하나 던져놔. 일단 연기 때문에 못 가는 동안 다 공격태세로 바꾸고, 이거 공격태세로 바꾸는 것도 너무 길어. 아, 근데 이거는 뭐 이해는 가요. <clears throat> 그래, 시대가 크면 클수록, 그 뭔가 막, 배열을 갖추는데 좀 오래 걸리긴 할 거야. 그거는 이해는 가. 이거는 이해는 가. 근데 좀 답답한 게 문제지. 아, 로켓이 우리도 모랄빵을 내는구나. 이런, 망할. 야! 소란지가 언젠데 찍었어. 뭐 하는 거야? 우리 팀 모랄을 작살내면 어떡하다는 거야, 씨. 아니, 또라이들 아니야, 이거. 게임이 이딴 식으로 해서 어떻게 깨, 이거.
참, 잘하는 짓이다, 진짜, 씨. 던지랄 때 안 던지고, 들어가라 명령 내니까 로켓 던지네? 아, 씨. 막판 간다. 계속 이따위면 나 안 한다, 그냥 이거. 아, 나 이거 안 할래. 한 번만 더 해보고 또 이따위면 그냥 안 할래요. 안 해, 안 해. 아씨, 뭐 어쩌라는 거야, 게임이. 구데기야. 이거 말고 말록스 갑시다. 진짜, 씨. 이렇게 하자. 그게 물량빨 하려면은 와이파이 해야 되는데, 뭐지? 평화 무력 바꾸는 것도 조금 오래 걸려가지고, 그게 더 나을라나? 일단 한번 해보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일단 공격 태세 바꾸고, 오케이, 말록스 있으니까, 일단 바꿔놓고, 얘네 모랄부터 작살을 낼게요. 애들 모랄부터 아작을 내고 시작해. 오따 쏴. 쏘는데 한참 걸려. 그렇지. 야, 씨. 모랄 작살도 못 냈어. 야, 우리 팀 모랄은 작살이 나면서 쟤네. 일단 앞으로 가. 그냥 앞으로 가. 일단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서. 일단 여기 돌부터 던져. 그치, 이것만 부수면 돼요, 일단. 돌 던져. 계속 던져. 비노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앞으로 자주 봬요. 걔 거의 부서져 가는데? 잠깐만, 야. 야, 연막 줄여. 연막 줄이라니까? 줄인 거 맞아? 아, 줄인 거 맞구나. 줄여지긴 했네요. 그래서, 이거 파이프만 쓰고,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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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나 때려 부숴, 때려 부숴. 그렇지, 하나 부쉈죠? 하고, 로켓 쏴.
로켓을 누가 쏘고 있는데? 잠깐만. 아이. 야, 모랄빵 나잖아. 뭐해? 이거 뭐야? 그냥 쓰면은 그냥 되는 거야? 아, 그냥 되는 거구나. 야, 모랄빵 내. 로켓을 누가 쏘는데? 쏘라고! 쿨 타임 쏘라고 로켓 안, 무슨 쿨 타임만 돌아오고 쏘질 않는데. 아, 제발 로켓 좀 쏘라고! 아씨. 쿨 타임은 돌아가는데 왜 안 쏴? 와, 진짜, 씨. 어쩌라는 거지, 이거? 대체 게임을? 튜토리얼도 없는 게임. 아, 뭐, 튜토리얼은 지금 뭐야. 얼리 액세스는 없다고 이해는 쳐요. 이해는 가. 그럴 수는 있어. 근데 게임이 너무 불친절해가지고 이걸 뭐 내가 못하는 거야 아니면 게임이 더러운 건지 모르겠어. 벌써 49초 남았잖아. 이거 어떻게 뚫어 이러면. 말록스 다 써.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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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그냥 밀어. 밀어, 제발. 아, 로켓 쏴, 그냥. 아군이 작살나도 뭐든 다 필요 없어, 씨. 쏘라고 했잖아! 로켓을 쏘라고! 뭐하냐? 왜 조준하다가 끝내? 안 해. 안 해.